지금부터 제가 속을 끓이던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 써서 보내는 것은 처음이라 조금 실수가 있어도 너그러이 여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제게는 두 아들이 있습니다. 큰아들을 낳고 나서 둘째는 딸이겠지 하면서 바랬는데 또 아들이었죠. 저는 몸이 원체 약한 편이라 그런지 임신과 출산을 두 번씩 반복했더니 더 이상 임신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체력적으로나 몸의 상태로나 무리란 판정을 받았고 셋째까지 생각하고 있었던 저와 남편의 가족 계획은 접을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두 아들을 기르며 살았어요. 저와 남편은 자영업을 하고 있는데 야채 가게를 합니다. 사실 야채 가게를 한다고 하면 사람들이 어머, 그러시군요 하면서 되게 고생하는 줄 압니다. 그런데 저희 부부가 사실 꽤나 현금 부자에다 알부자입니다. 사실 야채만 파는 곳인데 그게 그렇게 돈을 잘 버나 싶으시죠? 저희는 이곳에 터를 잡은 지 꽤 오래되었어요. 그래서 이 주변 가게들에게 저희 가게의 야채들을 납품하고 있어요. 거의 저희가 있는 곳 상권의 절반 정도는 저희 가게에서 담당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돈을 좀 만져봤습니다. 그걸로 큰아들과 작은아들의 결혼자금도 마련해줬고 아이들 장가갈 때 아파트를 한 채씩 해주기도 했어요. 그리고 남은 걸로도 저희 노후자금도 모았으며 집도 사고 땅도 사고 그러고 살았죠. 그런데 문제가 하나 터졌습니다. 제게 생긴 며느리들의 갈등이 문제였어요. 큰 며느리는 조금 넉넉한 집안에서 여유로운 가정환경에서 자란 편입니다. 상견례를 하면서 느꼈지만 사돈 되시는 분들도 상당히 우아하시고 기품이 있으셨죠. 아이들이 예단과 예물을 생략하려고 했었어요. 저도 그런 허례허식 때문에 쓸데없는 돈 날리지 말고 그런 돈까지 아끼길 바라는 마음에 허락을 했고 집을 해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사돈 되시는 분께서 시댁에서 집까지 해주셨는데 어떻게 몸만 딸랑 보내시냐며 혼수도 아주 빵빵하게 채워주셨고 아들한테 차도 한 대 뽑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결혼을 아주 성대하게 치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작은 며느리입니다. 작은 며느리는 큰 며느리에 비해 조금 어려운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부유함과는 거리가 당연히 먼 것은 물론이고 가난하다고 봐도 될 정도예요. 그래서 그런지 욕심이 욕심이 아주 끝이 없습니다. 음식을 먹어도 욕심을 부리고 뭘 사도 욕심을 부리고, 물론 그 심정이야 이해를 하지 못하는 것은 아니다만 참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더군요.
결혼을 할 때 상견례를 치르는 장소를 고르는 것부터가 큰 며느리와는 상당히 차이가 나더라고요. 물론 압니다. 모자란 경제적 환경에 겪어보지 못해서 모른다는 것을요. 그런데 사람 마음이란 것이 큰아들 장가를 잘 보내놓고 사돈댁도 잘 만나서 그런지 작은 며느리네와 상견례를 할 때는 하나부터 열까지 참 마음에 차진 않더군요. 그래도 티는 내지 않았습니다. 저희 작은 아들이 며느리를 너무 좋아하고 결혼하고 싶어 해서 말이죠. 그렇게 결혼을 성사시켰습니다. 처음에 저는 작은 며느리도 큰 며느리처럼 여유로운 가정에서 자란 아이였으면 바랬습니다. 돈도 써본 놈이 써본다고 여유를 즐기며 살 수 있는 사람을 바랬거든요. 저희 아들이 직업도 괜찮아서 돈도 잘 버니까요. 그래서 집안의 여유도 봐야 하지 않겠냐고 하니까 작은 아들이 그게 무슨 소용이냐고 대꾸하더라고요. 자신은 너무 사랑하고 있다고, 아들이 좋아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말이에요. 집을 저희 쪽에서 해다 줬지만 뭐 하나 돌아오지도 않았죠. 그런데도 아들이 평생을 함께하고 싶어하는 사람이라고 하기에 별소리 안 하고 참았습니다. 그런데 결혼 이후 작은 며느리의 본색이 드러나더라고요. 작은 며느리는 아들과 결혼하고 딱 한 달 뒤에 회사도 때려치웠어요. 그리고 저희 부부를 조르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부부가 상가 건물 하나 가지고 있어요. 거기서 들어오는 월세도 꽤 쏠쏠하거든요. 그런데 작은 며느리가 그곳 일 층 상가에 있는 가게를 빼고 자신이 커피숍을 개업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리모델링하고 월세 낼 정도의 미천은 있냐고 물었더니 가족끼리 왜 이러세요? 하면서 대꾸를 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저도 속으로 애가 보통이 아니겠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 말은 받아들여주지 않았죠. 게다가 심지어 그 상가 일 층에는 홀어머니를 모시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한 청년이 운영하는 밥집이었습니다. 상가에 있긴 하지만 사람들이 꽤나 몰릴 때는 많이 몰려서 장사가 꽤 되는 걸로도 알아요. 저한테도 얼마나 깍듯하게 잘 대하는지 딸이 있었음 사위 삼고 싶어질 정도로 싹싹한 청년입니다. 그리고 요즘 세상에 홀어머니 모시고 사는 효자아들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마음도 너무 기특하고 예뻐서 월세도 엄청 싸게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매달 저희한테 고맙다 인사도 하고 좋은 과일이나 이런 거 사면 꼭 하나씩 챙겨다 주고 그럽니다. 그래서 제가 일 층 상가는 이러한 사정이 있어서 쫓아내고 싶지도 않고 쫓아낼 생각도 없으니 신경 끄느라 일갈했어요. 저는 그렇게 그 이야기가 끝이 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한두 달 정도 뒤에 청년한테 문자가 한 통 왔더군요.
아주머님, 일 층 상가 진원입니다. 아마 이번이 마지막 보내는 월세가 되겠네요. 보증금은 어떻게 돌려받아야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마지막 계약이라고 얼굴도 안 보여주시다니 그건 좀 섭섭합니다. 시간 되면 가게로 들려주십시오. 그동안 싼 가격으로 임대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밥 한 끼 대접하겠습니다. 라고요. 당연히 전 의아하고 당혹스러웠어요. 왜 마지막 월세라고 하는 거지 싶어서 말이에요. 남편한테도 얘기했더니 자신도 모르는 이야기라고 하더라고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면서 남편이랑 그 길로 그 청년네 가게로 찾아갔습니다. 선한 얼굴로 미리 연락하고 오셨어야죠 하길래 간단한 안부만 전하고 자초지종을 물었습니다. 마지막 월세가 무슨 말이냐고 말입니다. 그랬더니 그 청년이 하는 말이 아주 기가 막히다는 겁니다. 아주머님 모르셨어요? 아주머님이 저희와 계약 그만둔다고 하셨잖아요. 급전이 필요한데 저희가 월세를 너무 적게 내고 그래서 나가주셨으면 한다고 하셨다고 하던데요. 제가 그래서 그럼 월세를 올리겠다고 해도 당장 목돈이 필요하다고 하셨다고, 그래서 저희 보고 두 달 내로 가게 정리해달라고 하셔서 그렇구나 했었거든요. 그동안 저희 사정 봐주셔가지고 월세도 남들 내는 거 절반만 내게 해주시고 그러셨어가지고 저희도 도움이 되어야 한다 싶어서 바로 가게 빼는 중이었어요. 아니 진원아, 아, 대체 누가 그런 허무맹랑한 말을 한 거야? 어머님 며느리라고 하던데요? 그 단발머리에 빨간색 매니큐어 바른 사람이요. 네, 맞아요. 바로 제 둘째 며느리였습니다. 저는 진원이에게 절대 아니야. 아, 난 모르는 일이야. 앞으로 그 여자가 또 얼씬거리면 그냥 쫓아내거라. 내 이것을 그냥 가만두나 봐라. 라고 말을 한 뒤 씩씩거리며 가게를 벗어났어요. 남편도 뒤따라오면서 참, 참나 하면서 기가 막혀 하더라고요. 저희가 문자를 받은 날이 마침 주말이어서 작은 아들네로 바로 찾아갔습니다. 제가 띵동거리면서 초인종을 누르고 문을 두들기자 며느리가 문을 열며 어머니, 미리 연락하고 오셨어야죠 하는데 기가 막히더라고요. 아내 아들이 있어서 그런지 저희를 들여보내지도 않고 말이에요. 저는 아들을 목 놓아 불렀습니다. 잠시 나와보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며느리는 그제서야 어쩔 수 없단 표정으로 저희를 들여보내더군요. 하긴 자신도 찔리는 일이 있으니 못 드린 거겠죠. 저는 거실로 성큼성큼 들어가 아들 내외 맞은편에 자리를 잡고 무섭게 호통을 쳤습니다.
결혼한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은 애가 어디 시애미 무서운 줄 모르고 이렇게 한도 끝도 없이 기어올라 기어오르길. 너 우리 상가 일 층 가게 왜 가게 빼라고 했어? 그리고 그걸 내가 시켰다고 왜 말했어? 내가 너 쳐다도 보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입이 있으면 어디 해명을 해보란 말이야. 작은 아들은 화를 내는 제 모습에 놀래서는 어머니, 그게 대체 무슨 말씀이에요? 저희 아내가 뭐래요? 당신도 지금 뭐하고 있어? 어머니 오해하시는 것 같으니까 해명해봐. 라고 하면서 제 손을 꼭 잡아주면서 달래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어머님, 제가 거기 커피숍 차려달라고 했었잖아요. 무시한 건 오히려 어머니죠. 다른 집 며느리들 좀 보세요. 결혼해준 것만으로도 너무 고마워서 뭘 못해줘서 안달이래요. 시어머님들이. 근데 전 이게 뭐냐고요. 그리고 도움만 조금 해달란 건데 그게 그리 미우세요? 매번 형님이랑 차별하는 것도 그러시더니 진짜 어머님도 너무하세요. 하면서 울음을 터뜨리는 겁니다. 지금 생각해도 어이가 없어서 진짜. 저는 작은 아들의 성화에 못 이겨 작은 아들과 밖으로 나가게 되었죠. 진정하고 말씀해보라는 작은 아들의 말에 눈물이 왈칵 쏟아질 뻔한 것을 참고 자초지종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작은 아들이 제 이야기를 묵묵히 듣다가 한숨을 푹 쉬면서 한다는 얘기에 정말 뒤로 넘어갈 정도로 커다란 충격을 받게 되었어요. 어머니, 사실 저 잘 모르겠어요. 결혼 전엔 정말 이런 여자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뭔지 몰라도 조금 변한 것 같아요. 사치도 점점 심해지는 것 같고 저번 주만 해도 백화점 가서 가방 네 개나 샀더라고요. 오늘 제가 따끔하게 말해볼게요. 그래도 남편인 제가 낫잖아요. 응? 저는 진짜 저 말에 좀 충격을 받았습니다. 내 아들이 피땀 흘려 모은 돈을 그렇게 마구 쓰다니 진짜 어이가 없었죠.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첫째 며느리와의 갈등은 가히 최고였습니다. 첫째 며느리에게도 찾아가서 깽판을 한번 쳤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시부모님 재산 노리지 말라고 그렇게 경고를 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첫째 며느리도 기분이 좋지 않죠. 날벼락처럼 그런 말들이 다가왔을 테니까요. 그것을 계기로 틈만 나면 싸운다고 하더라고요. 어쩐지 저는 며느리들을 제 눈앞에서만 봐서 몰랐었는데 뒤에서는 치고받고만 안 했지 서로 죽일 듯이 물고 싸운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큰 며느리가 우리 유산을 노릴 리가 없어요. 자기가 뭐가 모자라서 재산을 탐하겠어요. 큰 며느리는 또 외동으로 자라서 친정 재산이 자신의 것일 텐데 저는 진짜 너무 화가 났습니다. 작은 며느리의 태도에 말이에요.
우리 재산을 마음대로 생각하는 것도 화가 나는데 하다못해 내 큰 며느리한테까지도 그렇게 대하는 것을 들으니까 이거 보통 내기가 아니구나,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겠구나 생각했습니다. 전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이혼당하고 싶지 않으면 버르장머리를 고치라고 윽박을 질렀죠. 어디 시부모가 병들지도 않았는데 유산을 운운하냐고, 우리 돈에 손을 대려고 하는 것이냐고 하면서 말이에요. 둘째 며느리가 욕심이 원체 많은 타입이라 걱정을 한 것은 맞지만 솔직히 이 정도일 줄은 몰랐거든요. 저로서는 상상이 잘 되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그곳에다가 대놓고 말을 했습니다. 예, 너 지금 이게 어디서 배워먹은 깽판 버는 짓이니? 애가 왜 이렇게 욕심이 많냔 말이야. 어디 형님한테도 그렇게 대들어? 그렇게 배워먹었어? 그래, 내가 솔직하게 말을 해서 내가 아는 이야기가 다 시부모의 잔소리로 들릴 것을 너무 잘 알아서 아무 말 안 하고 넘어가려고 했었다. 근데 비교할 것이 없어서 큰애랑 비교를 하니? 내가 너희한테 생활비를 바라길했어? 뭘 바라길했어? 해주는 것 하나 없이. 뭐? 상가? 네가 내 딸도 아닌데 어디 시엠이 어려운 줄 모르고 나서길 나서? 사달라는 것들 다 사달라는 건 어디서 배워먹은 버르장머리야? 큰애는 결혼할 때 어디 너랑 비교가 되었는 줄 아니? 너랑 차원이 다른 애야. 네가 큰애만큼 나한테 이쁨 받겠다 노력을 한 줄기라도 했니? 뭘 했니? 그저 곁에 붙어서 알랑거릴 줄만 알지. 이 영악한 기집애 같으니라고. 너 한 번만 더 이딴 짓거리 뒤에서 하다 걸리기만 해봐. 아, 그땐 알아서 해. 그 뒤로도 둘째 며느리네는 정말 바람잘 날이 없었습니다. 자기 형 닮아 똑똑할 줄 알았는데 작은 아들의 눈은 바닥에 달린 건지 뭔지 참. 사실 제가 형제를 좀 다르게 키웠었어요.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아들은 가난하게 키워야 아껴 살 줄 알고 딸내미들은 풍족하게 키워야 사랑받고 대접받으며 산다. 뭐 이런 말이요. 처음에 큰아들을 정말 늦게 풀어줬어요. 꼭꼭 동염했었거든요. 용돈도 정말 적게 줬고요. 그래서 그런지 그때부터 저축과 경제관념 하나는 기가 막히게 배웠더군요. 그래서 지금도 보면 돈을 모으는 것도 얼마나 야무진지 몰라요. 확실히 어렸을 때부터 조금씩 깨우치기 시작하더라고요. 반면 작은 아들은 조금 힘들게 출산한 편이기도 했고 한 달을 더 못 채우고 나와서 늘상 마음속에 커다란 짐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작은 아들에게는 차마 큰아들처럼 훈육이 모질지 않게 되고 뭐 하나라도 더 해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오냐오냐 키웠던 탓인지 돈의 소중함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런 일을 당하는 것은 아닌지 참 어이가 없습니다.
결국 이번 추석이 첫 명절이었는데 큰 며느리는 미리 와서 준비도 돕고 어머니 뭐 먼저 할까요? 하면서 예쁨 받으려고 하는데 작은 며느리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더라고요. 제가 정말 참다 참다 느지막이 들어오는 작은 며느리를 앉혀놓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작은 아들도 불러서 말이에요. 나 우리 작은 아들 제대로 된 며느리랑 결혼생활 하지 않는 이상 나 재산 너희에게 안 물려줄 거다. 어디 시부모 무서운 줄 모르고. 내가 상가부터 네가 활개칠 때 알아봤어야 했어. 엄연히 이게 네가 번 돈이니? 그저 욕심만 많아가지고는. 어른 공경함도 모르고 그저 남의 돈에 헤벌레해서는. 에휴, 둘째 너도 처가댁에 그만 돈 갖다 부어. 사돈 어른도 해도 해도 너무하시지. 너 그렇게 돈을 생각 없이 써서 어떻게 할 거야? 돈 안 모을 거니? 그리고 엄마랑 아빠가 언제든 살아있을 거라 생각해? 작은 며느리 너도 잘 듣도록 해라. 네가 성질머리를 뜯어고쳐서 개가천선하지 않을 거면 그냥 둘이 갈라서 그러는 편이 훨씬 나으니까. 그런 제 말에 악이란 악은 다 쓰면서 자신에게 모욕을 줬네 어쨌네 저쨌네 하면서 길길이 날뛰는데 그 모습을 보더니 작은 아들도 제가 느끼는 것보다 더 크게 느끼는 것들이 좀 몇 개 있었나 보더라고요. 부부끼리 이야기 좀 해보겠다고 하고 데리고 나가고는 그 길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작은 아들도 멀쩡하게 낳아줬으면 제대로 된 며느리를 데리고 들어와야지. 아휴. 제가 많은 걸 바라는 것도 아니고 큰 며느리 같은 아이만 데려오라 하는데 그걸 하나 제대로 못해서야. 그렇게 명절을 보냈어요. 그런데 어저께 작은 아들이 제게 전화가 왔더라고요. 아마 이혼 소송을 할 것 같다고 하면서요. 제가 들어보니까 처가댁에 돈을 주고 있는 것은 저도 알고는 있었는데 결혼한 지 반년도 채 되지 않는 시간 동안 처가댁이 가져간 돈이 벌써 일억이라고 합니다. 결혼 전에는 이런 사람이 아니었다고 하더라고요. 참하고 조용하고 희생정신 있는 그런 천사 같은 이미지였다고 하는데 어찌 저리 여자 보는 눈이 없는지 가식을 떠는 것과 진실됨은 구분할 줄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무래도 작은 아들은 갈라서기로 결심을 한 것 같아요. 저도 엄청 혼을 내고 있고 형이라면 끔뻑 죽는 게 작은 아들인데 저희 큰아들도 엄청 혼낸다고 하더라고요. 어디 어머니께 그렇게 대들게 할 동안 남편이란 새끼가 어디 있었냐고 다그쳤다고 합니다. 큰아들도 전화와서 아직 작은 아들놈이 철이 덜 든 것 같다며 한숨을 쉬네요.
그리고 저는 그동안 마음고생한 큰 며느리에게 금두꺼비 한 상을 선물해 주었어요. 큰 며느리가 얼마나 마음고생했겠어요. 시부모 앞이라고 그래도 하나뿐인 동서라고 챙기는 모습이 어쩜 그리 속이 깊은지. 아들이 둘 있지만 한 명만 멀쩡한 며느리를 데려온 것 같아 참 씁쓸합니다. 모자람 없이 키운다고 키웠는데 둘째 놈이 모자란 것 같아서요. 아직 뭐 이혼을 할지 말지 정확하게 정해지지는 않았는데 아마 하지 싶습니다. 이제 눈에 가시 같은 작은 며느리를 안 봐도 될 것 같아 속이 벌써부터 시원하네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